네, 안녕하세요. 우리가족행복코치 이성호입니다. 예, 저는 지금 광주광역시에 있는 자연그린 한방병원에 이제 도착해서 입원을 했고요. 지금 제가 이게 이번에 새로 만든 건데, 제가 맨발 걷기를 하기에는 제가 너무 현기증이 심하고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앉아있거나 누워있어도 몸이 무중력 상태에서 둥둥둥둥둥 떠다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맨발 걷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이제 박동창 회장님께서 어떻게든 맨발 걷기를 하라고 하셔서 지팡이가 필요하겠다. 근데 이 지팡이를 전기가 통하는 재질로 만들면 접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신발을 신어도 발에 상처가 나서 신발을 신어도 이 접지봉이 되면은 접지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접지봉에다가 이렇게 접지선을 이렇게 연결하면, 그리고 접지 셔츠하고 접지 바지를 입은 상태에서 요 위에다가 이제 추리닝을 입거나 이제 환자복을 입겠죠? 네, 입고 나서 그럼 이제 접지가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설치된 게 베개예요. 접지 베개. 예, 지금 빨간불이죠? 이걸 이렇게 갖다 대면, 예, 파란불, 접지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음이온이 올라오면 우리 몸에도 음이온이 흘러요. 그 표시로, 예, 제가 손을 대니까 접지가 되죠. 자, 마찬가지로, 자, 여기 발판도, 예, 접지가 되죠. 예. 자, 그럼 이게 진짜 이게 접지가 되느냐? 자, 제가 여기다 놓고, 자, 발은 뗀 상태에서, 예, 그러니까 신발을 신는 거랑 똑같겠죠? 잡으면, 예, 접지가 됩니다. 물론 사실 제가 보도블록 같은 데도 접지가 된다고 해서 걸어보니까 거기에 보도블록 자체에 색소라든지 좀 유독물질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공기 중에 떠다니는 자동차 매연부터 해가지고 온갖 유해물질들, 미세먼지가 깔려 있어서 보도블록에서 맨발 걷기 하기가 찝찝하더라고요. 그리고 눈에 안 보이는 유리 조각 때문에 양 발이 다 찢어졌어요. 그러니까 맨발 걷기를 못해요. 근데 박동창 회장님은 어떻게든 맨발 걷기 하라고 하세요. 그러면 내가 어지러운데 안 쓰러지려면 지팡이를 써야 되고, 그리고 내가 발에 상처가 났기 때문에 신발을 신어야 되는데 신발을 신어도 접지가 되려면 어떻게 될까? 그래, 전기가 흐르는 재질로, 이거 알루미늄인데, 알루미늄으로 지팡이를 만들면, 플라스틱 손잡이가 없어요. 그냥 이걸 만들면 이 상태에서 접지가 되지 않을까. 접지 되잖아요. 그러다가 흙길, 맨발로 걷기 좋은 흙길에서, 맨발까지 이렇게 되면, 접지 효과가 2배가 되겠죠? 자, 이걸 떼도, 접지가 됩니다. 자, 이걸 대고 이렇게 해도, 접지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은 셔츠하고 은 바지를 이렇게 입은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 여기 입원했을 때 이제 접지 시트에 누워가지고 이제 접지 테스트를 했는데 제 몸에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 파란 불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접지를 다 떼고, 자, 그럼 전 지금 접지가 아무것도 안 되는 상태죠. 원래 이렇게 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댔는데도 빨간 불이 계속 뜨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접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박동찬 회장님한테 여쭤봤더니 제 몸에 피가 너무 끈적끈적해서 음이온이 온몸에 퍼지는데 속도가 느린 거다. 그래서 물론 그걸 말씀하기 전에도 저도 이게 이 접지, 그 실에서 맨발 걷기 할 때도 발바닥만 접지가 될 게 아니라 이 은사 바지하고 셔츠를 입으면 좀 더 음이온을 더 빨리 온몸으로 퍼뜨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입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접지 지팡이만 가지고도, 이렇게 하니까 접지가 돼요. 사실 지금 제가 이걸 빼고, 자, 그럼 지금 은사하고 떨어졌죠? 이렇게 되면은, 여긴 잘 되는데 이게 땅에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건 동판이라 잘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또 손만 대잖아요. 그래서 또 손에서 음이온이 팔에서 온몸을 퍼지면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그래서 아예 빨리 퍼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상체에 동시에 퍼지고, 이건 하체 연결해서 동시에 퍼지게, 이렇게 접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신발 신어도 이렇게 접지가 되고, 온몸에 접지가 되고, 그리고 맨발 걸을 수 있는 데서는 이렇게 하면은 접지 효과가, 몇 배가 되겠죠? 상상할 수 없이 배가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제는 이 위에다 그냥 환자복을 입을 거예요. 그리고 이 접지 코드는 이렇게 다 준비를 이렇게 미리 해놨습니다.
요걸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원래는 여기다가 구리선을 감아가지고 그 연결자, 플라스틱 전선 연결자를 대서 이거를 잘라가지고 그렇게 연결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보기도 흉하고 그리고 뺐다 붙었다 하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예 이렇게 베린 접지 이거 단자를 꽂고, 이 베린 접지선을 잘라가지고 양쪽을 이렇게 이어버리면 깔끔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만들었더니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접지되는 거 확인해 드려야지. 이상 마치겠습니다.